안녕하세요. 뚱딴지 수제화분입니다. 모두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저도 주말 잘 보냈답니다. 오늘은 가마에서 신상화분이 나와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예쁜 화분들이 가마에서 나왔으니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구매 방법은 영상을 캡처한 후에 연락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모카신 수제화분이에요. 양말 없는 거, 양말 있는 거 해서 만들어 봤고요. 정말 아기자기하게 귀엽게 나온 화분이에요. 요거는 두 개가 세트예요. 한 켤레 이렇게 세트로 판매합니다. 모카신 양말 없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잘 나왔고요. 저희 뚱딴지가 만들었다는 마크 있고요. 정말 귀엽죠? 그리고 물구멍 역시 잘 뚫려 있습니다. 안쪽으로도 흙이 들어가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입니다. 세트가 사만 오천 원이고요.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. 저희 아들도 신겨주고 싶네요. 요 세트가 사만 오천 원이에요. 이렇게 핑크, 하늘, 노랑 요렇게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높이랑 직경 한번 재도록 할게요. 높이는 팔 센티미터 봐주시면 되고요. 직경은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위쪽으로도 한번 잴게요. 여기에도 요건 칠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손으로 만드는 거다 보니까 사이즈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. 이제 위에 양말 달려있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양말 있는 거는 목대 좀 긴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. 정말 귀엽게 잘 나왔죠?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물구멍 역시 잘 뚫려 있습니다. 두 개 세트고요. 두 개 세트 오만 원입니다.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니 이 아이는 무료 배송으로 가게 됩니다. 이제 사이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직경은 육 점 오 센티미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는 양말이 달려 있어서 오만 원입니다. 오만 원에 무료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.
일 번 모카신 사만 오천 원, 이 번 모카신 오만 원 이렇게 부르도록 할게요. 삼 번이고요. 운동화예요. 이 아이도 운동화고요. 이렇게 앞코 달려있는 운동화 신발끈도 있고요. 이 아이는 좀 더 빈티지스럽게 만들어 봤어요. 역시 뚱딴지가 만든 수제화분입니다. 양말도 좀 주름있게 빈티지하게 표현해 봤고요. 물구멍 역시 잘 뚫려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세트로 가게 되고요. 이 세트가 오만 원입니다. 괜찮죠? 귀엽죠? 이제 사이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되고요. 직경은 팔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트가 오만 원입니다. 그리고 요 노란색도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 정말 깔끔하죠? 빈티지스러우면서도 정말 잘 만든 화분입니다. 물구멍 잘 뚫려 있고요. 요 아이도 사이즈 재보도록 할게요. 높이 십 센티미터 봐주시고요. 직경 팔 센티미터 봐주세요. 이쪽으로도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삼 번 운동화 세트가 오만 원입니다. 사 번이고요. 얼굴 화분이에요. 어린이 얼굴같이 귀엽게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봤어요. 이렇게 다섯 개 가지고 있으니 정말 귀엽네요. 뒤에는 깔끔하게 했고요. 앞에 얼굴로 포인트를 주었어요. 이렇게 정말 귀엽죠? 요거는 개당 만 오천 원입니다. 물구멍 역시 잘 뚫려 있습니다. 이렇게 머리띠 하고 있는 아이도 정말 귀엽죠? 뚱딴지가 만들었고요. 그리고 개당 만 오천 원입니다. 사이즈 알아볼게요. 높이 팔 센티미터 봐주세요. 높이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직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거는 개당 만 팔천 원입니다. 사이즈 괜찮아요. 좋아요. 오 번이고요. 저희 바구니 화분 많이 보셨죠? 기존에 있는 바구니 화분이었고요. 이 화분이 고급스럽고 선물하기 좋아서 많이들 구매하셨고요.
그냥 장식용으로 냅둬도 예쁜데 다육이를 심어놓으면 더 예쁜 화분이에요. 이번에는 이렇게 화장토도 칠해서 만들어 봤어요. 유약 처리는 두 개 다르고요. 느낌도 굉장히 다르답니다. 두 화분 다 고루고루 매력이 있는 화분들이에요. 저희 손잡이 있는 바구니 화분 정말 인기 좋습니다. 선물하기도 좋고요. 집들이 가도 좋고요. 여기 왼쪽부터 높이 칠 센티미터고요. 직경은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십 센티미터 보시고 내경으로는 팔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손잡이는 십구 센티미터 봐주세요. 가격은 개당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요 바구니는 음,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봐주시고요. 직경 십 센티미터, 안에 내경으로는 팔 센티미터 봐주세요. 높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개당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육 번 대형 바구니 화분이고요. 바구니 화분 조금 큰 거, 큰 사이즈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제작해봤습니다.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요게 기존에 있던 바구니 화분이고요. 사이즈 차이 보이시죠? 창 같은 거 심어도 괜찮은 사이즈예요. 요거는 개당 오만 원입니다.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. 그러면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기존에 있는 바구니 화분보다 손잡이를 조금 더 두껍게 달아줬고요. 그리고 손잡이에 모양을 다 냈어요. 무늬를 내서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 봤습니다. 요쪽에는 손잡이에 이렇게 꽃도 달아보고 옆에 이렇게 이 나뭇잎도 달아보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이 화분은 개당 오만 원입니다. 사이즈 볼게요. 높이는 팔 센티미터 봐주시면 되고요. 직경은 십삼 센티미터 봐주세요. 내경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물구멍 역시 잘 뚫려 있습니다. 개당 오만 원입니다. 십구 회차 판매 영상이었고요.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캡처 후 문의 주시면 되세요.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, 오만 원 미만 사천 원 택배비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